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오 편입니다. 오 편 칠 절 말씀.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아멘. 설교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예배 말씀입니다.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약의 세 가지의 큰 절기가 있죠. 유월절과 무교절을 하나의 절기로 보고, 초실절부터 칠칠절, 오순절까지 또 하나의 절기로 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어, 대속죄일과 초막절을 또 하나의 절기로 놓고 봅니다. 어, 이 모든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절기가 완성이 되어집니다. 어, 부활주일은 예수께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초실절에 예수께서 부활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우리가 부활주일을 지키는 것은 어, 구약의 이 유월절과 무교절을 완성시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제 우리는 부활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어, 마찬가지로 추수감사 주일도 어, 예수님께서 대속죄일의 어린 양으로 또 대속죄일의 두 마리의 염소로 희생되셨고, 그리고 난 이후에 칠월 십오일 이제 비로소 초막절의 절기를 지키는 것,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추수감사주일 감사로 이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놓으신 그 절기를 지키, 지킵니다. 마찬가지로 뭐 칠칠절, 오순절도 성령 강림 주일, 강림 주일 이렇게 해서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것도 다 이루신 겁니다. 그러니까 유월절 양으로 예수님 희생되셨고 오순절날 성령이 이 땅에 오심으로 유월절과 오순절이 완성이 되어지지요. 그리고 이제 유월절과 오순절의 완성을 가진 자들이 이제 초막절을 지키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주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겁니다. 그럼 이제 지난 우리 어린이들 캠프 때 우리가 초막절에 대해서 한 일박 이일 캠프를 하면서 배웠고, 또 우리가 주일에도 초막절이 무엇이다 이런 것을 배웠습니다. 어, 이 초막절에는 하이라이트가 물론 성전에 올라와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 들어올 수 있기 위해서는 반드시 희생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레위기서 십육 장의 대속죄일이 칠월 십일에 지켜지는데 두 마리의 염소를 택합니다. 그래서 한 마리의 염소는 여호와를 위하여, 그래서 그 염소는 그 염소의 피를 가지고 대제사장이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속죄소에 피를 뿌리고 피를 바르게 되지요. 그리고 또 한 마리의 염소는 아사셀을 위하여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모든 죄와 불의와 불법을 그 염소에게 안수합니다. 그러면은 이스라엘의 죄는 아사셀을 위하여 택한 염소에게 죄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염소는 이제 광야, 아사셀이라는 뜻은 마귀라는 뜻이에요. 이스라엘의 죄와 불법은 이스라엘에게 남겨두지 않고 마귀에게 다 던져버리십니다. 그렇게 해서 이 두 마리 염소가 희생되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염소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와 불, 불법을 가지고 이스라엘에게서, 이스라엘 진영에서 멀리 떠나고 그리고 다시는 돌아올 수 없게 되어지는 상태가 되었을 때에 그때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축제를 할 수 있는, 초막절을 맞이할 수 있는 감사의 그런 예배가 열리는 겁니다. 물론 이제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을에 수확하는 모든 열매를 다 추수하고 난 이후에 그 모든 열매를 각자 처소에 있는 창고, 그 모든 그 창고에 이 곡식들을 다 저장합니다. 그리고 저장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 예배한다 하여 수장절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감사가 있죠. 그리고 초막절은 칠 일날 지켜지고 팔 일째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성전으로 오게 되어집니다. 그때는 하나님께 물을 구하는 또 예배 의식을 하지요. 대제사장이 실로암에서 또 물을 가져다가 번제단에 부어드립니다. 하나님, 지금까지도 물을 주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생명을 주신 것처럼 앞으로도 하나님 또 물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초막절이 끝나면 신기하게 하늘에서 이른비가 내려요. 이른비는 봄에 내리는 봄비가 아니라 초막절이 끝나고 내리는 가을비가 이른비가 되는 거예요. 늦은 비는 봄에 내리는 비가 늦은 비가 되어지는 거죠. 자, 그러면 어, 유대인의 그 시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이 시간적 관념은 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 염소죠. 염소가 염소를 어, 염소가 죽었다라고 선포를 하면 유대인은 염소는 살았어도 죽은 거예요. 이게 유대인의 시제예요. 어, 그리고 어, 헬라인이 가지고 있는 시제, 헬라인이 가지고 있는 시간적인 개념은 무엇이냐면 염소의 생명이 끊어져야 죽은 거예요. 우리는 어, 사실 헬라 사고가 강하죠. 우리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사고와 히브리 사상이라고 하죠. 그들의 사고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사고가 달라요. 예수님께서는 성전에서 사형 선고가 내려졌어요. 그러면 유대인이 보았을 때 예수님은 성전에서 이미 죽은 거예요. 그럼 대속죄일에 어린 그 여호와를 위한 염소의 목숨이 거기에서 끊어진 거예요.
그리고 로마 군인들은 예수님을 영문 밖 골고다로 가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셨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유대인에게 한 번, 로마인에게 한 번 예수님은 목숨을 잃으신 거예요. 유대인에게 버림을 받았고 로마인에게, 그리고 이방인이었던 우리들에게 버림을 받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영문 밖으로 이스라엘의 죄를 가지고 나가신 거예요. 아사셀의 염소로도 예수님은 죽으셨고 또한 여호와를 위한 염소로도 예수님은 죽으신 거예요. 이것이 끝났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로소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이것이 끝나야만이 대제사장도 지성소에 비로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지성소의 대제사장이 생명이 살아서 다시 지성소 밖으로 나왔을 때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 전체를 용서하셨고 전체에게 은혜를 주셨다라는 뜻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격하고 감사하며 막 환호성을 지르고 눈물을 흘리고 우리의 모든 죄와 불법이 우리에게서 떠나갔다라는 그 기쁨의 노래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초막절은 칠월 십일 대속죄일부터 연결이 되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는요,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주님을 찬양하고 찬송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아무리 노래를 잘하고 전공을 했다고 해서 주님을 노래하고 찬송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 이거예요. 진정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 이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심으로 내 모든 죄가 사함을 받았다라는 그 은혜, 그 기쁨, 그 감사가 속에 있느냐 이거예요. 나의 모든 죄가 예수로 인하여 깨끗하게 되었다라는 그 사실이 믿어지는 그 믿음에서 나오는 첫 번째 노래가 찬양이에요. 이게 찬양이라는 것이죠. 세상에서도 노래 있죠. 좋은 노래 있죠. 작품이, 뭐 명곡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을 노래하는 이 노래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내 모든 죄가 사함을 받고 깨끗하게 되었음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만이 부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자녀에게 성령을 부어주셨고 성령이 오셔서 하나님 아버지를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시며 성령은 우리에게 오셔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찬송의 영으로도 오시는 거예요. 첫 번째, 내 모든 죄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사함받았다는 그 감격, 그 감사에서 오는 노래가 찬양이에요. 그러니까 찬양은 다 감사해요.
다 감사해요. 두 번째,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해서 부르는 노래가 찬양이에요. 세 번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도 인도하셨지만 앞으로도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습니다. 이 두 가지 믿음 다 가져야 돼요. 앞으로도 주님께서 인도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이것은 이방인이었던 우리들이 갖는 시간적 개념이죠. 앞으로도 주님이 인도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가는 것, 이방인들이 가졌던 이 믿음도 우리는 가져야 되겠지요. 그래, 내년에도 주님이 이와 같은 큰 축복으로 역사하실 거야. 내년에도 주님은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서 우리에게 이렇게 수많은 것을 추수할 수 있는 축복을 주실 거야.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져야 되겠지만 또 한 가지 우리가 빼먹지 말고 가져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이미 내년에도 이와 같은 복이 왔다라고 선포할 수 있는 믿음에서 오는 찬송을 드릴 수 있어야 돼요. 그 찬송은 이 두 가지가 다 와야 돼요. 유대인이 가지고 있었던 히브리 사상, 헬라인이 가지고 있었던 헬라인의 사상, 시간적 개념에서 이 두 가지를 가지고서 아버지, 지금까지도 인도하셨습니다. 내년에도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인도하셨습니다. 고백하는 과거, 현재, 미래가 온통 주님을 감사하는 그 기쁨에 감사함에서 나오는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찬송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 찬송은 능력이 있습니다. 찬송은 권능이 있습니다. 실제로 예전에 귀신 들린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갔습니다. 가서 예배하고 불렀어요. 귀신 안 들린 사람들 불러서 이렇게 앉혀놓고 찬송가만 불렀어요. 한 곡, 두 곡, 세 곡, 계속 찬송가만 불렀어요. 네 곡. 그 안에서 그 자매가 귀신 들리면 무섭거든요. 굉장히 무서워하고, 아니, 우리가 귀신 들린 사람이 무서운 게 아니라 귀신 들린 사람이 성령 받은 사람을 보면 무서워해야 되는 게 맞지 않습니까? 무서워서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있는 거예요. 근데 한 곡 부르니까 조금 이불이 열려요. 두 곡 부르니까 이불이 또 열려요. 세 곡 부르니까 이제 눈이, 얼굴이 이만큼 나왔어요. 네 곡 부르니까 이불을 박차고 같이 앉아서 예배 드려요. 찬송에는 이런 능력이 있어요. 사울도 귀신 들렸을 때 다윗이 찬송했어요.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이 찬송의 능력, 여러분 찬송의 능력을 회복하시고 오늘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만 추수감사주일 때, 초막절 때 찬양하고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노래할 때에 이 노래 속에서 하나님 역사하시고, 아, 나의 자녀들이 저렇게 기뻐하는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기뻐할 때에 행복해 하세요. 우리가 기뻐할 때, 그 기쁨이 넘칠 때 우리 하나님은 행복해 하십니다. 오늘 그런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 사람 인사합시다. 찬송을 회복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